안녕하세요. 꼼꼼한 중고차 백성카입니다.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 르노 코리아의 XM3를 준비했습니다. BMW의 X3가 아니고 르노 코리아의 XM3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스펙은 XM3 1.3 TC RE 등급의 차량이고요. 연식은 21년식, 키로수는 10만 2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. 이 차량의 장점이 있는데 1인 신조 차량입니다. 그리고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영상으로 판매할 금액은 저희가 광고가는 1330에 판매 중인데요. 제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는 시원하게 내고 해서 1250만 원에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차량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르노 코리아의 XM3 차량이었습니다. 이 차량 스펙 XM3 RE 등급의 차량이고요. 1.3 TC 모델의 차량입니다. 연식은 2021년식, 키로수는 10만 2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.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거기에 최강인 1인 신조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영상으로 판매할 금액은 광고가는 딜러 코드가라고 해서 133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을 제 차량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는 시원하게 DC해서 1250만 원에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지금까지 꼼꼼한 중고차 백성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